어, 워로드 베르투스 완벽 공략 갑니다. 자, 워로드는 베르투스 잡을 때 스킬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넬라시아의 정화의 함성, 파티원 해로운 효과 한 개 해제, 그리고 카운터 스피어 빠른 준비, 쿨 타임 줄여서 계속 카운터 스피어 넣어줘야 돼요. 이 두 개만 있으면 돼요. 나머지는 뭐 상관없어요. 처음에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여기에 몬스터 없으면 신호탄 뿌려주세요. 그래야지 만약에 여기 있으면 신호탄 쓰면 아깝죠? 베르투스 잡을 때는 넬라시아 절대 안 써요. 넬라시아를 약간 보호막용으로 쓰는 게 아니라 스턴 풀어주는 용으로만 쓸 거예요. 우리 팀들 스턴만 안 걸리면은 죽을 일 없거든요. 베르투스는 스턴 풀어주는 용이라서 절대 안 쓰고 스턴 풀어주는 데만 쓸게요. 자, 베르투스는 꼬리치기만 조심하면 되는데 그 조심하는 방법이 엄청 쉽습니다. 자, 꼬리치기, 꼬리만 보다가 꼬리 치려고 하면 이렇게 돌려주고 꼬리치기 나와요. 저 돌겠으면 끌어치기 바로 살짝 뒤로 빼주시고 진입. 최대한 무력화 넣어주시면서 게임 해주시면 됩니다. 살짝 피해주시고요. 꼬리치기 막아주시고, 자, 꼬리치기가 빠질, 빠질 때 어, 카운터 스피어가 쿨이 돌 거 아닙니까? 카운터 스피어 쿨일 때는 꼬리치기가 절대 안 나오니까 조심해줄 필요가 없어요. 자, 스턴 풀어주시고, 우리 팀 스턴 걸리면 바로 풀어주세요. 저렇게 이렇게 무력화 최대한 넣어주면서, 자, 그 반대로 카운터 스피어 쿨이 돌아왔을 때는 꼬리치기를 살짝 조심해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꼬리치기 조심 막아주시고, 자, 이때는 꼬리치기 절대 안 해요. 그거 말고는 계속 등 뒤에서 딜해주시면 돼요. 꼬리치기 막아주시고 풀림 가로 풀어줘야 되는데 아이템으로 풀어줄게요. 살짝 피해주시고, 이거 도는 거는 보호막으로 막으셔도 되고 그냥 뒤로 빠져서 피하셔도 돼요. 꼬리치기 막아주시고 넬라션 풀어주고요. 우리 팀 씨씨 걸릴 때마다 계속 풀어줄게요. 살짝 빼주시고, 일단 다시 붙어서 카운터 스피어 쿨이 돌았으니까 꼬리치기 조심해줘야겠죠. 꼬리치기 조심. 자, 이렇게 땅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 얘가 이제 땅에 들어가서 저한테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계속 도망가시면 돼요. 계속 최대한 도망가다가 어 한 삼 초 정도 지나면 나오거든요. 어, 누구한테 따라갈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일단 도망가야 돼. 이렇게 딜 넣어주시다가, 자, 꼬리치기 살짝 조심해주시고요. 꼬리치기 살짝 조심.
이동, 이동할 때 바로 뿌려주세요. 저 위네요. 꼬리치기 조심. 꼬리치기 막아주시고, 꼬리치기 절대 안 나와요. 살짝 피해주시고, 꼬리치기, 꼬리치기 살짝 조심. 꼬리치기 막아주시고 딜 넣어주시다가 꼬리치기 절대 안 나와요. 프리 딜 넣어주시고요. 프리 딜. 이런 식으로 카운터 스피어로 딜 로스 안 생기고 계속 딜해주시면 이렇게 무력화도 엄청 빨리 되기 때문에 우리 팀이 그만큼 딜을 잘해요. 살짝 피해주시고 들어가면은 최대한 도망가시다가 한 삼 초 뒤에 나와요. 그때 이런 식으로 꼬리치기 바로 나와요. 조심. 꼬리치기 나올 때는 바로 꼬리치기. 그래도 큰 기술 쓰시면 안 돼요. 이동기 끝났을 때는 꼬리치기 무조건 나와요. 살짝 피해주시고 바로 무력화 최대한 빡세게 넣어줄게요. 자, 무력화 프리 딜. 자, 이때부터는 살짝 대각선에서 딜해주세요. 왜냐면은 뒤로 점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대각선에서 딜할게요. 이동. 바드가 위치를 알려준다고 하니까 신호탄 아낄게요. 꼬리치기 막아주시고 무력화 프리 딜 넣어주세요. 최대한 이런 식으로 안 빼고 계속 딜을 넣기 때문에 무력화가 상당히 빨라요. 카스만 잘 써주시면은 이동, 꼬리치기 조심, 꼬리치기 막아주시고 살짝 피해주시고요. 자, 진입 살짝 피해주시고, 자, 이게 빨개졌을 때부터는 대각선에서 딜해주세요. 뒤로 점프 때문에 살짝 대각선에서 딜, 꼬리치기.
오케이. 이동. 뒤로 빼주시면서 올라올 때쯤에 돌진 붙어주고, 꼬리치기 바로 나와요. 조심, 꼬리치기 바로 나옵니다. 큰 기술 쓰지 마세요. 꼬리치기 바로 나오니까. 자, 써주고 엘라심을 풀어줄게요. 안 풀어줬으면 대원 죽었겠죠? 자, 기다렸다가 무력화. 팀원이 잡혔을 땐 무력화 최대한 빨리 넣어주시면 돼요. 대각선에서 딜해요. 뒤로 점프 조심. 꼬리치기 조심. 아, 이거 잘못 봤어요. 이러면은 바로 뒤로 빼요. 대부분 빙글빙글 다음에 꼬리치기 나오니까 빙글빙글에 카운터 스피어가 빠지면은 그냥 뒤로 빼세요. 카운터 스피어 쿨 찰 때까지. 꼬리치기 막아주시고, 자, 이동. 이동할 때는 최대한 골목 말고 이렇게 좀 넓은 데로 가주시는 게 좋긴 좋아요. 센스적으로. 뒤 점프 조심. 묶였을 때는 바로 소리를 넣어주시고 살짝 위로 피해주시고요. 너무 구석이다. 이거 좀 빼는 게 좋겠는데? 잡히겠다. 잡혔다. 동결 맞으면 안 되거든요. 동결도 스페이스로 피할 수 있어요. 이런 팀이 안 살려주면 그냥 물약 먹어요. 그럼 안 죽어요. 딜 넣어줄게요. 물약 하나 더 먹어주시고, 들어갔으니까 도망가야겠죠? 일, 이, 삼. 바로 꼬리치기 나와요. 막아주시고 살짝 도망가주시고, 이거는 살짝 안쪽으로 데리고 갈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딜 넣어주시고요. 살짝 피해주시고 꼬리치기, 꼬리치기 조심. 바로 무력화 걸어서 풀어주시고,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